목요일 아침입니다. 자, 12월 11일이고요. 자, 오늘은 여러 가지 품종을 좀 우수 품종 위주로 조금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품종 언제든지 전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은요, 굉장히 후육의 입변 서반입니다. 자, 2번은 아주 황색이 좋은 황중두이고요. 자, 3번은 암태도 호피반입니다. 정말 멋지죠? 자, 4번은 아주 우수한 산반 녹호가 되겠고요. 자, 요 놈은요, 5번은 소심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은 이제 문수봉도 촉이 되겠고요. 7번은 천상입니다. 자, 8번 요게요, 환엽변에 멋진 금계 산반중투인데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아주 시원한 복륜 하나 드렸고요. 마지막 10번은 자화의 최고봉 흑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상당히 자질이 좋고 우수한 품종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찬찬히 살펴보시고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카드 언제든지 가능하고 난달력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찬히 살펴보시고 전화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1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두터운 육질에 아주 모양새도 참 좋고요. 입변성의 성질에 배골도 엄청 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자, 이와 비슷하게 명명품으로는 이제 금수산이 있는데요. 그에 못지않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신품종입니다. 자, 정말 두꺼운 육질이에요. 두꺼운 데다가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죠. 이렇게 깊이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멋진 서반입니다. 자, 요런 서반인데 조금 이제 요렇게 요 잎 한 장에 요렇게 흠이 있고요. 자, 뭐 전진 촉에는 거의 뭐 아무것도 없죠. 깨끗하죠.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한 점이 꼭 찍혀 있는데 아마 벌레가 뜯은 자국이 아닌가 싶고요. 나머지는 깔끔합니다. 아주 괜찮고 잎장이 5장짜리에서 4장째 올라오고 있죠. 신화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뿌리는 뭐 깨끗합니다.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멋진 입변 서반입니다. 자, 정말 좋은 서반으로 보여지고요. 자, 금수산 이후로 자, 이렇게 깔끔한 요런 서반은 저도 처음 봅니다. 정말 아름다운 그런 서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게 키도 크지 않습니다. 자, 13cm 정도 되고요. 폭도 7mm를 넘어가고 있는 그런 멋진 입변의 서반이죠. 자, 이렇습니다. 가격은 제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28만원입니다. 멋진 입변 서반이었습니다. 2번은 황중투 두 촉입니다. 자, 색상이 아주 좋은 황중투인데요. 깔끔한 전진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녹각과 시원한 녹각과 이렇게 아주 예쁜 이런 발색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멋진 황중투가 되겠고요. 자, 잎장수도 6장에서 4장 반 이렇게 나와 있는 아주 아름다운 중투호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뿌리도 깔끔합니다. 자, 뿌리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된 모습이고요. 상당히 우수한 품종의 그런 중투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세력도 꽤 갖추어져 있죠. 잘만 키우시면요, 정말 명품 중투호 하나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떤 그 명명품보다도 뛰어난 그런 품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멋진 중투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길이는 15cm에 폭이 9mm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제가 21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21만원입니다. 멋진 황중투 두 촉이었습니다. 3번 토종 호피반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신안 암태도 출신의 그런 멋진 호피반인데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신품종이고요. 아주 아름다운 무늬를 이렇게 지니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호피반으로서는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무늬를 갖춘 호피반은 상당히 보기가 힘이 든데요. 자, 요놈은 상당히 고가의 상품이고요. 아주 좋은 무늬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 엽성도 아주 좋은데, 다만 이제 모촉이요, 약간 이게 뭐 좀 누질렸는지 좀 베베 꼬여서 나왔는데요. 원래 촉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원래 엽성이 이제 저렇게 꼬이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멋진 호피반이 이렇게 됐고요. 모촉에도 이제 어느 정도 발색은 되어 있습니다. 발색은 되어 있는데 이제 베베 꼬여 있다 보니까 조금 발색이 미진했던 것 같고, 자, 원래 촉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제 모습을 갖추고 나와서 거의 대절반 형태가 쭉쭉쭉 뻗어 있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자, 이런 호피반이 있다는 것도 정말 놀랄 만한 일이죠. 자, 우리 산하는 이렇게 좋은 보물들을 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로 금수강산이 아니라 할 수 없겠네요. 자, 정말 좋습니다. 자, 입장은요, 모촉은 5장, 베베 꼬였지만 5장이고요. 전진촉도 입장이 5장이나 됩니다. 그래서 세력은 제대로 받고 있고, 곧 작품화 될 텐데요. 조금 불만이는 뿌리입니다. 자, 뿌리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받아오면서 조금 뿌리가 긴 뿌리가 두 가닥이 더 있었는데, 제 주인한테 조금 분주를 해달라 했더니 <laughs> 분주를 하면서 이 세 가닥인가를 뚝 끊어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뿌리가 조금 줄어들어 버렸는데, 그래도 요 짧은 뿌리들이 많이 있고 했어요. 배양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 이게 전진촉이기 때문에 뿌리는요 또 더 내릴 겁니다. 아마 눈도 굵게 하나 붙어 있고요. 자, 멋진 우리 호피반 정말 좋습니다. 자, 어떤 호피반도 따라오기 힘들 것으로 보여지지요. 자, 길이는요 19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 가량 됩니다. 자, 가격은 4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48만원입니다. 멋진 암태도 호피반입니다. 4번은 산반호입니다. 자, 짙은 층이 아주 압권이고요. 화려한 이 산반호가 잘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지요. 자, 무늬가 백색으로 되어 있는, 그래서 이 백과 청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고 멋집니다. 엽육도 상당히 두터운 편이고요. 자, 이게 특이라고 이름을 붙여놓았을 만큼 아주 우수한 종자목인데 너무 약한 쪽에서 출발하다 보니까 이제 세력을 조금씩 받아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좋죠. 이제 이런 금을 뜻한 진녹의 무늬가 들어있는 것, 정말로 아름다운 우리 한춘의 이런 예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신화도 굵게 하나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이고요. 뿌리도 깨끗합니다. 자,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고가품들이 제법 있었어요. 오늘은 특별 세일가로, 요 놈은 그렇게 가격을 특별 세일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 14cm예요. 폭은 6mm 가량 되는데 이놈은 특별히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3만원입니다. 5번은 소심입니다. 자, 소심인데, 자, 이렇게 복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자, 황색 복륜이 복륜 호의 형식으로 잘 들어있고, 입엽성으로 아주 서 있는 것이, 요놈은 여배로도요 아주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소심의 예까지 겹쳐져 있기 때문에 무늬화 소심으로서 아주 우수한 품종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이렇게 약한 것은 잘 취급을 안 하는데요. 자, 아주 벌브도 조그맣고 뿌리도 두 가닥밖에 없고 뭐 전진촉이긴 하지만 아직 속장도 조금 덜 자랐고 이런 모습이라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만은 워낙 종자성이 좋아 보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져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자, 이놈은 제가 키워서 좀 분양을 나중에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 오늘 요놈을 특별히 이제 배양에 자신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자, 상당히 엽성이 입엽성으로 아주 좋고요. 황복륜이 대복으로 잘 들어있죠. 이렇게. 자, 그런 상태고 잎장마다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꽃도 소심으로 핀다고 하니까 아마 황복륜 소심화로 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하긴 아주 약합니다. 자, 그렇지만 나름대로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길이는 6에서 7cm 사이, 한 6.5쯤 되나요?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폭은 5mm 되고 잎은 5장입니다. 그래도 자, 이 정도 잎장수가 5장이나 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죠? 뿌리 깨끗한 뿌리 두 가닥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 놈은 가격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6번은 복륜복색화 문수봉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지금 인기가 있는 난초 중에 하나가 바로 문수봉이죠. 아주 아름다운 그런 복륜 복색화인데요. 화형도 거의 원판에 가까운 멋진 화형과 짙은 주홍의 갓, 그리고 짙은 녹과 어우러져서요, 우리나라 최고의 화훼품으로 등극을 했던 그런 문수봉이지요. 지금도 화훼품 중에는 아직 인기가 살아있는 몇 안 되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여전히 우리 애란인들이 찾고 있는 그런 문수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놈은요, 두 촉인데요. 잎장 4장짜리에서 잎장 4장 반, 요 놈까지 집어넣으면 5장이 됩니다. 자, 요거까지 집어넣어서 그래서 문수봉이 되고요. 뿌리도 뭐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뭐 약간 탄화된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뭐 요에 크게 생육에 지장을 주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새 뿌리들도 지금 막 내리고 있죠. 자, 그런 상태라 아주 벌브도 지금 거의 다 익었습니다. 눈도 요 지금 마른 잎 틀어내면 그 안에 아주 큰 눈이 하나 붙어 있는 것 같죠. 자, 요런 문수봉이에요. 아주 괜찮은 문수봉이고요.
누구나가 한 번쯤은 소장해 보고 싶은 그런 문수봉입니다. 이 기회에 요놈 한번 들이셔 가지고 꽃 볼 때까지 쭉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세력도 꽤 괜찮아요. 자, 길이가 19cm 정도 되고요. 폭이 6mm를 넘었습니다. 자, 7mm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그래서 길이는 6mm로 표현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은 자개, 아주 좋은 문수봉. 자, 가격은 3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는 이렇게 잘린 잎이 하나 있습니다. 저거 참고하시도록 하고요. 괜찮은 문수봉입니다. 가격은 32만원입니다. 7번은 천상입니다. 자, 천상은 여배품 산반으로 등록이 되어 있죠. 그 소위 요즘 얘기하는 금계열 산반이 바로 천상이죠. 그 여배품으로 등록된 천상을 키우다가 꽃이 폈는데 그게 이제 거의 원판에 가까운 멋진 전면 산반화가 펴버린 거죠. 자, 그래서 하회와 여배를 동시에 갖춘 그런 멋진 양수겸장의 그런 난초가 되겠습니다. 자, 엽성도 아주 이제 뛰어나죠. 이렇게 입엽성으로 원래 대자엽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자, 신한대회였죠. 거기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을 했던 그런 여배품에서 대상을 먹었고, 하회품에서도 나중에 언젠가는 그 이름을 떨칠 날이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멋진 천상이죠. 그 인기가 영원히 식을 줄 모르고 있고요. 자, 요놈은 두 촉입니다. 모촉은 잎장 3장짜리에서 전진촉은 잎장 4장짜리로 이렇게 발전을 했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깔끔하죠? 이제 이런 상태의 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런 천상 두 촉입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 길이는 14cm 정도 되고요. 폭은 6mm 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요 천상의 가격 저렴하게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만원입니다. 자, 8번은 환상적인 난초입니다. 환엽변에 멋진 금계산반중투인데요. 자, 모촉을 보고는 그것을 가져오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그것은 결국 가져오지를 못하고 요놈만 빼왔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아쉬움이 남는데, 자, 요렇게 약한 품종은 제가 잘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만 오늘은 좀 요런 게 눈에 보이네요. 근데 워낙 종자성 보이십니까? 잎 보이세요? 이렇게 환엽변으로 되어 있는 이 잎이. 그리고 모촉도 보면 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요렇게 환엽변에 정말 좋죠? 색상도 아주 황금색으로 아주 좋은 그런 색상을 지니고 있고요. 자, 지금은 이제 거의 산반중투로 되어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전진한촉인데요. 뿌리는 두 가닥에 요게 짧은 뿌리가 요 또 두 개가 요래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아쉽게도 옥에 티가 있습니다. 자, 요게 가운데 보이시죠? 쏙장 가운데 요게 점이 하나 꼭 찍혀 있습니다. 자, 그거 빼려고는 깔끔한 그런 모습입니다. 좀 약하긴 하지만 종자성이 워낙 뛰어나고 그래서 요런 놈을 잘 농사 지어 놓으시면 정말로 아름다운 그런 우리 환엽변의 산반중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황금색에 아주 빛나는 이런 금계열 산반중투 그리고 환엽변 이런 모습이죠. 자, 잎장은 4장 반, 이제 요 밑에 거 집으면 5장이죠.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5장이고요. 좀 마른 잎은 빼고 계산을 했습니다. 5장의 잎을 가지고 있고 뿌리는 이렇습니다. 이런 상태고요. 길이는 8cm 가량 되고요. 폭은 6mm 정도 됩니다. 진짜 조그마합니다. 볼펜하고 한번 이렇게 맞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환엽 산반중투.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제가 작지만 종자성 가격으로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만원이 되겠습니다. 9번은 시원한 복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복륜입니다. 입엽성으로 촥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고요. 꽤 괜찮죠? 황색기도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복륜인데요. 전부 세촉입니다. 전진으로 세촉이 분리된 상태이고요. 힘이 정말 넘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맹전진촉은 이렇게 보면, 자, 요게 맹전진촉입니다. 세력을 완전히 받아서 잎장이 6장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그 다음 촉은 잎장이 4장입니다. 맨 뒤촉은 잎장 역시 6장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그런 세 촉짜리 복륜인데요. 자, 몇 촉 받아놓으면 정말 멋질 것 같지 않나요? 자, 이런 입엽성의 입에 이런 멋진 복륜 무늬가 먹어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복륜이고요. 기세 좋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뿌리 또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뿌리도 아주 좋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세촉의 복륜입니다. 그리고 대엽이에요. 아주 웅장한 모습이고요. 길이는 24cm에 폭이 1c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멋진 복륜 세촉. 자, 가격은 제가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만원에 멋진 복륜 하나 시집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은 복륜입니다.
마지막 10번은 자화 흑비입니다. 자, 요즘 화훼품에서 이 흑비만큼 뜨거운 품종도 없지요. 자, 흑비는 아주 대륜의 꽃이고요. 거기에 흑자색의 꽃잎이 화색이 완전 압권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자화 그러면요, 녹이 좀 차는 편인데, 자, 이런 자유라든지 흑비 같은 것들은 전혀 그 녹이 차지를 않죠. 본 전 잎장 골고루 본연의 흑자색이 그대로 녹아 있고요. 아주 멋진 그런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멋진 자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흑비입니다. 함평대에서도 아주 좋은 상을 많이 수상을 하고요. 언제나 우수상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멋진 흑비입니다. 전국대회에서 자, 흑비를 이길 만한 꽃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좋은 흑비이고요. 자, 요놈은요 모두 네 촉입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가 굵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깔끔합니다. 아주 작은 요런 데서 출발을 했습니다. 아주 종자목 조그만 데서 출발을 해가지고 잎장 3장짜리를 쏘고요. 잎장 5장짜리를 쏘았죠. 그러다가 이제 원래는 잎장 3장짜리로 이제 요렇게 약간 후퇴한 느낌. 그렇지만 키는 더 커졌습니다. 원래 이 자화들이 요렇게 세엽성이고요. 폭보다는 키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눈도 아주 굵은 눈 하나가 이렇게 거의 신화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크기는요, 화면상으로 굉장히 커 보입니다만은, 자, 볼펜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8cm 정도 됩니다. 요게 한 18 정도 나오고요. 폭은 5mm 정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로 갈수록 키는 조금씩 조금씩 작아지고 있고요. 자, 요런 흑비의 모습입니다. 자, 없어서 못 파는 흑비. 자, 오늘도 흑비 하나분을 이렇게 올려봅니다. 가격은 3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36만원입니다. 흑비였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이렇게 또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나름대로 꽤 괜찮은 품종을 지닌 그런 난초들이고요. 누구나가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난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찬찬히 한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조금 풀릴 것 같죠? 자, 그렇지만 또 뭐 이렇게 우리나라 기후가 뭐 삼한사온 그러는데 조금 추워졌다, 뭐 또 풀렸다가 이제 그런 날씨들이 반복이 되겠죠. 자, 아주 한파가 아직은 심하게 몰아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사람한테는 굉장히 좀 추운 날씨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연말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술자리라든지 행사들이 많을 텐데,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음주운전은 절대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런 한 해가 저물어 가는 마당에 좀 더 내년을 위해서 아름다운 그런 마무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올린 품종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카드 결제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